안녕하십니까. 오백칠십팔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준이네농장티비의 박경준입니다. 지금 옆에 한창 공사 중이어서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아로니아랑 사과나무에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일단 감자밭부터 소개한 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감자밭 앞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여, 여기 생각보다 많은데요. 이렇게 비닐 터주고 다음에 북죽을 해야 더 잘 자랍니다. 북죽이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안 봐도 알, 안 들어도 알겠죠? 일단 여기는 음? 저기도 아로니아인가요? 음, 여기는 음, 자, 감자들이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보고 이제 아로니아는 어, 에, 어떤 꽃이 어떻게 피어나는지 볼까요? 저는 지금 아로니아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오, 아로니아에 꽃이 폈네요. 근데 이거 꽃인가요? 아로니아인가요? 그냥? 오, 뭔가 더 잘 자란 것 같고 꽃이 피니까 뭔가 예쁘기도 합니다. 이런 건 꼭 밴드에 사진으로 꼭 남겨야 된다, 이 장면은. 그러면 아로니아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사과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꽃 보이세요? 오, 드디어 사과나무에도 잎이 나고 꽃도 피기 시작했습니다. 음, 여기도 이제 피고 있는데요. 오, 저기도 자랐네. 이야, 예쁘다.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근데요, 일부만 자고 어느 곳은 안 자랐네요. 음, 다 자랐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아쉽습니다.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. 이제 닭장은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닭장 안에는 칠면조가 있고, 여기는 오, 이 하얀 닭이 아주 눈에 띕니다.
일단 닭장 현황은 현재 이렇고요. 음, 운동장 쪽을 가볼까요? 오, 여기는 아무도 없네요. 음, 칠면조체 혼자 뭐할, 뭐 하는 걸까요? 쟨 하, 항상 저에서 이제 뭐 하는지 감, 이제 뭐 하는지 감이 옵니다, 이제. 이제 여기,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? 감, 위에 감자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위에 밭에 와 있습니다. 지금은 여기에 덜 터, 여기는 또 이제 북주기를 해야 됩니다. 음, 북주기는 영상 끝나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제가, 아이고, 아니요. 좀, 할 수가 없습니다. 음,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안심이 되는군요. 그러면 여기까지 보고 이제 고구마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마지막 소개해드린 고구마밭입니다. 현재 고구마는 아직 안 심었고요. 한 오월쯤 지나야 심을 것 같습니다. 음, 이제 여기도 이제 고구마로 완전 가득 찰 것 같은데요. 음, 아직은 고구마를 심지 않은 상태입니다. 로터를 언제 치는지도 궁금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왜 아우트로가 바뀌지 않냐고 사람들이 물어보시는데요. 사실 제가 아우트로는 만들긴 했습니다. 근데 제가 다 만들고 왜 공개를 못했냐면요. 원래 outro가 있으려면 이 핸드폰에 저장해야 돼요. 근데 제가 카카오톡 피씨 버전에다가 영상을 파일을 첨부하지 못했어요. 제가 첨부하지 못한 게 아니라 사실 그 학교에서 만든 거라서 아직은 여러 수정이 필요해서 아직 첨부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더 다양한 outro가 되어 개발되어 있을 테니 좀만 더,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